전기는 도시가 돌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기가 없으면 도시는 망합니다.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발전소와 노동자, 그리고 물이 필요합니다. 발전소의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 풍력발전소, 석탄발전소, 석유발전소, 태양열발전소, 그리고 원자력발전소가 있습니다. 먼저 풍력발전소입니다. 풍력발전소는 공해를 일으키지 않고 주변 주민들이 좋아합니다. 하지만 도시마다 바람의 세기가 다르기 때문에 도시에 따라서 알맞는 발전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력발전소는 풍속 10에 약 3메가와트 정도의 전기를 생산합니다. 풍력발전소에는 지선도로를 설치해서 다양한 터빈을 만들 수 있는데요. 먼저 소형 수평축 풍력 터빈인데요. 이 풍력 터빈은 가장 작고 가장 싸고 가장 적은 넓이를 차지하지만 가장 작은 전기를 생산합니다. 그 다음은 대형 수평축 풍력 터빈인데요. 그야말로 대형입니다. 부피를 더 많이 차지하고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하고 더 비쌉니다. 수직축 풍력 터빈은 대학 연구를 통해서만 가질 수 있는 터빈인데요. 가장 효율적이고 하지만 가장 비쌌다는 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도시가 커질 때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수직축 풍력 터빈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석탄발전소입니다. 석탄발전소는 튜토리얼에서 보신 것과 같이 이 글로벌 석탄 배달에 체크를 해놓으셔야 석탄이 배달돼서 작동을 합니다. 자신의 도시에서 석탄을 캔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꼭 박스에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석탄 발전소 역시 다양한 발전기가 있는데요. 먼저 원탄 발전기입니다. 원탄 발전기는 75메가와트를 생산하고요. 시간당 7.3톤의 석탄을 연소합니다. 대기오염 속도가 높기 때문에 금방 대기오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도 싫어하겠죠. 고급 석탄 발전기는 더 많은 석탄을 쓰면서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합니다. 대기오염 속도가 보통이기 때문에 원탄 발전기보다는 훨씬 좋고요. 하지만 더 비싸고 큰 부피를 차지합니다. 친환경 석탄 발전기는 가장 많은 전기를 생산하고요. 대기오염 속도가 낮기 때문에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대학 연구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공해를 발생하기 때문에 그리 좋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석탄 발전기는 도시 초반에 사용하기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대기오염을 고려해서 다른 발전소로 바꿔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석유발전소입니다. 석유발전소 역시 글로벌 원유 배달 허용 박스에 체크를 해 놓으셔야 합니다. 석유발전기 역시 다양한 발전기를 붙여 쓸 수 있는데요. 먼저 구식 발전기입니다. 구식 발전기는 가장 낮은 전기를 생산하면서 대기오염 속도가 높습니다. 석탄 발전기보다는 약간 덜하지만 그래도 많은 대기오염을 발생합니다. 연소터빈 발전기는 마찬가지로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하고 더 많은 석유를 먹고 대기오염 속도는 보통이라서 구식 석유 발전기보다는 좋습니다. 친환경 석유 발전기는 가장 많은 전기를 생산하면서 대기오염 속도가 낮기 때문에 가장 좋지만 대학 연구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석유 발전기와 석탄 발전기는 싼 값에 많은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기오염을 일으킨다는 점에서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다음은 태양열 발전소입니다. 태양열 발전소는 공해를 전혀 발생하지 않고 효율도 집중 태양 전지판을 사용하면 훨씬 좋지만 부피를 많이 차지하면서 유지비와 건설비가 매우 많이 들어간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먼저 고정 태양 전지판입니다. 고정 태양 전지판은 시간 동안 12.1메가와트를 생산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잘 생각해야 하는 것은 낮 동안만 생산한다는 것입니다. 밤이 되면 저장해 있는 배터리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계산된 양보다 더 많은 고정 태양 전지판을 지어줘야 할 것입니다. 집중 태양 전지판은 대학 연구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더 작고 효율적이고 값이 쌉니다. 그리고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하는데요. 하지만 비용이 비싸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서 샌드박스 모드를 할 때 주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발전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물이 가장 많이 필요한 발전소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원자로를 붙여 쓸 수 있는데요. 먼저 1세대 2열 원자로입니다. 1세대 2열 원자로는 그야말로 1세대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원자로고요. 많은 냉각수가 필요한 거는 모든 원자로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비용이 비싼 대신 굉장히 많은 전기를 생산합니다. 이 발전소들 중에서 가장 많은 전기를 생산하는데요. 2세대 2열 원자로입니다. 2세대 2열 원자로는 1세대 2열 원자로의 2배의 전기를 생산하지만 더 많은 물이 필요하고 더 많은 근로자가 필요합니다. 숙련된 근로자를 보급해주지 않으면 무슨 원자로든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자로가 터지게 되면 방사능에 노출이 되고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죽거나 병에 걸리거나 집을 버리고 떠나게 되어 도시가 망하게 됩니다. 회복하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빠른 중성자 원자로는 아주 많은 전기를 생산합니다. 2세대 열 원자로보다 200메가와트나 많은 600메가와트를 생산하는데요. 가격이 비싸고 유지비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방사능이 칠 확률도 더 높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발전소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전기는 도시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도시에 알맞는 발전소를 세워서 운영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발전소를 제대로 선택하지 않거나 잘 짓지 않으면 도시가 버려지게 됩니다. 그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해서 제대로 된 발전소를 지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물입니다. 물과 하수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